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보이그랜더의 이십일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Ultron 렌즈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초광각역인 이십일 밀리미터에서 에프 일 점 팔이라는 굉장히 밝은 밝기를 실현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에프 일 점 팔이라는 밝기가 있겠지만 더 큰 특징이라면은 짧은 최단 촬영 거리입니다. 일반적인 라이카 M 마운트를 채용한 렌즈 같은 경우에 최단 촬영 거리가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에 육박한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거리계 연동 범위인 영 점 칠에서 일 미터를 넘어선 영 점 오 미터까지 촬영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마운트 어댑터와 같은 장치를 이용해서 미러리스 카메라에 이용할 수도 있고, 최근에 발매 예정인 라이카 M, 신형 M에서도 live view 기능을 통해서 초점거리를 줄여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카 M 마운트를 채용한 리코의 지엑스알 제품에 아무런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금속재 가공으로 후드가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그리고 뛰어난 포커스링 조작감을 위해서 다양한 종류의 화학적 특성과 제품의 물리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가공된 포커스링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갖고 있던 약간의 무거운 듯한 느낌을 꺼려 하시는 클래식한 멋을 찾고 계시는 레인지파인더 카메라 사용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짧은 초점거리와 넓은 화각으로 인해서 다양한 스냅 촬영에 적합할 것으로 판단되는 제품입니다.